같이 먹으면 해로운 음식. 음식 간에는 궁합이 있습니다. 같이 먹으면 몸에 해로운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식사에 고기와 알코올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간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. 알코올은 간에 무리를 주는데 이를 고기와 함께 먹으면 부작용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. 매운 음식이나 향신료가 풍부한 음식을 먹을 때 함께 고지방 음식을 섭취하면 소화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향신료와 고지방은 소화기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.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두 물질이 서로 흡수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유제품과 철분이 풍부한 식품을 함께 먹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. 단순당과 고탄수화물 음식을 함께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고 떨어질 수 있어 인슐린 조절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사탕과 탄수화물이 풍부한 음식을 함께 섭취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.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소화불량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 음식을 함께 먹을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스테이크와 오렌지 주스를 함께 먹는 것은 소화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무기질이 풍부한 야채를 함께 과일과 먹을 때 무기질 흡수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영양 공급이 감소할 수 있으므로 분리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육류와 함께 아연 함유 음식인 예를 들면 견과류, 콩, 씨앗을 많이 먹으면 아연의 흡수가 억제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조합을 피하고 육류와 아연 함유 음식을 따로 먹도록 주의하세요. 지나치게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함께 많이 먹으면 혈당 수준을 급격하게 올릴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런 조합은 혈당 조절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콜라나 다른 고칼륨 음료와 함께 고칼륨이 풍부한 음식 예를 들면 바나나, 아보카도 등을 함께 먹으면 혈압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. 고칼륨 섭취를 제한하거나 주의가 필요합니다. 과도한 커피 섭취는 칼슘 흡수를 감소시킬 수 있으므로 칼슘 함유 음식, 우유, 요거트 등과 함께 섭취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. 과일과 단백질은 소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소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고기와 과일을 함께 먹을 때는 소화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채소와 과일을 함께 먹는 것은 괜찮을 수 있습니다. 유제품과 시트러스 과일 예를 들면 오렌지, 자몽 등을 함께 먹으면 과일의 산성 성분이 유제품의 단백질과 반응하여 음식물이 응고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소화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 상태에서 고칼륨 음식인 바나나, 아보카도 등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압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고칼륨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. 높은 구리 함유 식품인 조개, 간, 견과류 등을 비타민C 함유 식품인 오렌지, 키위 등과 함께 섭취하면 구리 흡수가 촉진될 수 있으며 과도한 구리 섭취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콜라와 카페인 함유 음료를 함께 섭취하면 카페인 중독이나 심장 박동 불규칙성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알칼리성 야채의 시금치, 브로콜리, 양배추와 산성 야채의 토마토, 파프리카, 레몬을 함께 먹을 때 소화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
두 종류의 야채를 한 끼 식사에 섞어 먹는 것보다는 분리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. 호박과 당근을 함께 먹으면 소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. 두 야채를 함께 섭취하는 대신 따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. 감자와 함께 귤을 먹을 때 감자에 포함된 소재와 귤에 있는 비타민C가 상호작용하여 소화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버섯과 아스파라거스를 함께 먹을 때 소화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소화 불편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시금치와 사과를 함께 먹을 때 옥살산이라고 하는 물질이 생성될 수 있으며 이 물질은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시트러스 과일인 오렌지, 자몽 등의 산성 성분과 우유의 단백질이 상호작용하여 음식물이 응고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소화불편이나 복부 불쾌감을 경험할 수 있으므로 함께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바나나와 우유를 함께 먹을 때 바나나의 산성 성분과 우유의 단백질이 상호작용하여 소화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감자와 함께 과일을 먹을 때 감자에 포함된 탄수화물과 과일의 설탕이 함께 섭취되면 혈당 수준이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배와 바나나를 함께 먹을 때 소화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복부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두 과일을 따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. 파인애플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가 함유되어 있으며 이 효소가 우유의 단백질과 상호작용하여 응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소화 불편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